결정했습니다.
렛미인 사상 최초 두 명의 렛미인 선정. 9대 렛미인 가슴 없는 엄마, 10대 렛미인 가슴 4개 달린 엄마. 렛미인 선정 일주일 후 집을 떠나기 전 무언가를 열심히 적고 있는데
어준아, 우준아.
마지막으로 아이들에게 인사하는 그녀.
어? 왜? 왜? 아이고, 우리 막둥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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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고모 말 잘 들어요?
엄마가 떠나는 걸 느꼈는지 잠결에도 서럽게 울기 시작하는 막내 아들.
그래도 지금 아이들이 <laughs> 비몽사몽 막 그렇게, 네, 그냥 인사한 게 어떻게 보면 잘한 것 같기도 해요.
아이들을 두고 떠나는 마음이 편치 않지만 당당한 엄마가 되어 돌아올 것을 다짐하며 발걸음을 재촉하는 그녀. 병원을 찾은 그녀들. 수술 전 종합적인 검사와 상담이 진행되고
왼쪽 45도로 살짝.
혜영 씨는 부유방 때문에 오셨는데 가슴도 20대 후반의 여성으로 볼 수 없는 처진 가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탄력 있는 좀 예쁜 그런 가슴도 찾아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보시면, 만져보시면 알겠지만, 네, 상대적으로 구축이 좀 잘 생기는 단점이 좀 있고요. 라운드하고 좀 큰 보형물이 들어가줘야 되는 상황이세요.
Cephalometry 검사를 한 결과 5mm 이상 나와서 상당한 양의 돌출이 있고,
드디어 수술대 위에 오른 렛미인들.
집에서 심호흡 한번 크게 해볼게요.
절벽 가슴 때문에 남몰래 고통을 받았던 그녀.
엄마이기 이전에 여자였고 아내이기 이전에 여자였고.
그리고 누구한테 보여준 적도 없잖아.
과연 그녀는 여자로서의 새로운 삶을 꿈꿀 수 있을까? 드디어 수술 시작. 돌출 입과 부정교합을 위한 수술이 진행되고 볼륨감 넘치는 가슴이 되기 위한 보형물이 삽입되었다. 수치심으로 우울증까지 불러왔던 돌연변이 가슴을 제거하는 수술이 진행. 커다란 부위를 절제해야 하는 쉽지 않은 대수술.
어떠냐면은 이렇게 아, 진짜. 그래서 76층이 되니까 나는.
긴장감 넘치는 수술실. 그녀를 괴롭히던 컴플렉스, 문제의 부유방이 제거되었다. 무사히 수술을 끝낸 렛미인들. 합숙소 입주 3주차.
태영아, 좀 빡빡 밀어봐. 네, 언니. 아, 그림 갖고 되겠니? 아줌마. 일당 받으시려면 열심히 하셔야죠. 그렇게 하셔도 되시겠어요?
이제는 서로를 챙겨주는 언니 동생 사이가 되었다. 그리고 그녀들을 위한 특별한 솔루션이 진행되었다. 가슴 4개 달린 엄마를 위한 특별 솔루션. 심각한 복부 비만과 처진 살 개선. 비만 클리닉을 찾은 가슴 4개 달린 엄마 송혜영. 탄력을 되찾기 위한 지방 흡입 수술이 시작되었다.
지방흡입 수술을 통해서 한 1500cc 정도의 이제 지방을 제거하셨는데 앞으로 이제 후관리라는 과정을 거치게 되면 지금보다 좀 더 예쁜 체형으로 다시 태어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들 셋을 키우면서 정작 본인은 신경 쓰지 못했던 가슴 없는 엄마를 위한 솔루션.
박하선님 피부가 굉장히 지금 까만 피부세요. 그래서 거기에 지금 미백 레이저와 산소필 같은 관리 이런 것들이 또 동시에 진행이 되면 훨씬 더 동안 얼굴이 될 수가 있죠.